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의 집행이 끝난 지 삼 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집행유예는 불가능합니다. 이런 사람을 집행유예 결격자라고 하죠. 그래서 선행범죄의 형집행이 끝나고 삼 년이 지난 후 새로운 범행을 저질렀다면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집행유예 기간 중에 새로운 범죄를 저지르면 기존 집행유예는 효력을 잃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 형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다만 새로운 범죄의 선고 시점이 기존 범죄의 집행유예 기간이 종료된 후라면 기존 범죄의 형의 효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새로운 범죄에 대해 집행유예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대법원도 집행유예가 효력을 잃지 않고 무사히 기간을 넘기면 해당 형의 효력은 없어지므로 집행유예 결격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판시했습니다. 그래서 집행유예 기간 중에 새로운 범행을 저지른 경우 기존 범행의 집행유예 기간이 지나도록 재판을 되도록 끌기도 합니다. 집행유예 결격 사유는 형이 확정된 시점부터 적용되기 때문에 선행범죄가 확정되기 전이라면 집행유예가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를 실무에서는 쌍집행유예라고 부르는데요. 저는 동시에 세 건의 집행유예도 받은 적도 있습니다. 실제 새롭게 밝혀진 범죄는 재판을 받고 있는 선행범죄와 동시에 재판받았으면 병합돼서 더 적은 형이 선고 가능하였는데 수사기관에서 뒤늦게 기소한 사실을 강조하는 게 중요합니다.